똥차 갔으니까 벤츠 오겠죠? 근데 더 최악인 이별이 있어요. 더 최악인 이별 뭐가 있을까요?
뭐죠, 뭐죠? 뭐죠, 뭐죠?
바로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한국어 선생님 정쌤입니다. 와, 혹시 여러분 이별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오늘 우리가 배울 연애 관련 어휘는요, 바로 이 탄 이별편이에요. 이별. 물론 여러분 좋은 이별이란 건, 아름다운 이별이란 건 잘 없어요. 그런데 예의 있는 이별은 있거든요. 예의 없는 이별은 우리 하지 않도록 오늘 이 어휘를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. 이별에서 쓸 수 있는 어휘. 첫 번째 단어는요, 이별 통보예요. 이별 통보. 어, 우리 헤어지자 하는 게 이별이잖아요. 통보는요, 그거를 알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이별 통보는요, 보통 에스엔에스 메신저나 또는 전화를 통해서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. 이런 거는 이제 내가 아직 헤어질 준비가 되어 있지 않지만 나의 그 연인이 이별하는 순간을 직접 만나서 해결하지 않고 헤어지기 위해서 이별 통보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나는 어떻게 했어요? 이별 통보를 당한 거죠. 음, 이별 통보를 하다, 이별 통보를 받다. 그 다음 두 번째 단어. 아, 이거는 최악의 이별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잠수 이별. 그 잠수 이별은 연애 도중에 한 명이 연락을 차단하거나 어, 어느 순간부터 연락이 안 되고 그 뒤로 쭉 연락이 없는 걸 잠수 이별이라고 해요. 어. 그래서 잠수 이별은요, 상대에게도 좋지 않은 기억을 심어줄 수 있는 아주 최악의 이별이죠. 근데 더 최악인 이별이 있어요. 더 최악인 이별 뭐가 있을까요?
뭐죠, 뭐죠? 뭐죠, 뭐죠?
바로 환승 이별입니다. 환승 이별. 자, 여러분, 환승이라는 단어 혹시 들어보신 적 없, 없나요? 우리가 그 지하철 탈 때 어, 환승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잖아요. 이 환승하다는 갈아타다라는 뜻이에요. 갈아타다. 사귀던 연인과 헤어지고 얼마 안 돼서 다른 사람을 만나거나 사귀는 거를 이제 우리가 환승 이별이라고 해요. 연인과 사귀고 있을 때 소개팅을 하거나 아니면 뭐 만남, 어떤 다른 사람과 만남을 해서 좋게 이어진 경우 원래 연인을 뻥 차버리고 새로운 연인에게 가는 거를 이제 환승 이별이라고 해요. 이거 정말 최악이죠. 어, 예의가 아니죠. 예를 들어 이 년 동안 사귀었던 남자친구에게 환승 이별을 당했다. 이런 표현은 우리가 이별을 당하다 이런 표현도 쓰거든요. 어, 환승 이별을 당하다, 잠수 이별을 당하다. 그 다음 단어는요, 선폭풍이 오다.
후폭풍이 오다 라는 단어가 있어요. 이 선폭풍은요, 헤어지고 내가 만약에 차였어요. 그러면은 막 너무 슬퍼요. 그 사람과 함께했던 추억이 생각나면서 앞으로 그 사람을 볼 수 없을 것 같아서 막 눈물을 흘리고 나 이제 너 못 잊어 하면서 막 추억을 막 생각하고 슬픈 음악 듣고 이런 게 바로 선폭풍이거든요. 먼저 오는 폭풍이잖아요. 근데 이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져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그 전 남자친구, 전 여자친구가 생각나고 보고 싶어지고 그리워지고 갑자기 막 얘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이런 게 바로 후폭풍이에요. 후폭풍이 오다. 그래서 선, 후. 그러니까 먼저 오고 나중에 오고. 음. 그래서 정말 사랑했던 인연이라면, 커플이라면 이런 선폭풍과 후폭풍이 오기 마련이에요. 그래서 이런 단어도 많이 쓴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리고 이제 헤어진 다음에 이제 전 남친과 전 여친의 뭐 일상생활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지잖아요. 그럼 이럴 때 쓸 수 있는 단어 바로 염탐하다입니다. 음, 상대방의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들어가서 어떻게 지내는지 이렇게 몰래 보거나 이런 거를 다 염탐하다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아마 여러분도 뭐 전남친, 전여친에 대한 뭐 그립진 않지만 그냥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염탐하다는 썸을 타는 관계에서 아니면 헤어진 사람이 생각나서 다 염탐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염탐하다라는 단어 꼭 잊지 마세요. 자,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요, 연애 관련 어휘 중 이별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봤는데요. 어때요? 뭐 마음이 조금 쓸, 쓸쓸하기도 하고 여러분의 뭐 옛사랑이 생각나기도 할 텐데요. 이런 단어, 어, 우리가 마음이 아프지만 사랑과 관련된 어휘, 또 이별과 관련된 어휘를 알아야 나중에 여러분이 어, 한국 남자친구, 여자친구가 생겼을 때도 써먹을 수 있겠죠. 자, 그럼 우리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도요, 재밌고 유익한 한국어 영상 또 가지고 올게요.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끝!